안녕하세요. 리뷰롭게 음감입니다. 저는 지금 알라딘 중고 매장에 가는 길입니다. 이날 날씨가 정말 좋았거든요. 신났는데 영상에서는 그 신난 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런 날이 또 은근히 흔치 않아서 더 소중한 날이었습니다. 하늘 색깔이 너무 끝내주지 않나요? 아, 애플에서 오십만 원 못 받았다면서 왜 갑자기 날씨 타령이냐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저보다 더 최상급 멍청이가 있으면 이 영상이 도움 되실 텐데 그런 분이 몇 분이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주식 계좌라는 거를 코로나 때 처음 만들었습니다. 삼성이 십만 전자 가지야 하던 그 시절 있잖아요. 십만 전자설 나오기 조금 전에 만들어서 육만에 들어가서 칠만에 팔고 다시 들어가서 팔만에 팔고 다시 들어가서 구만에 제대로 물려 있습니다. 어우, 이렇게 슬픈 이야기를 하는 동안 벌써 알라딘 중고 매장 도착입니다. 알라딘 중고에서 책을 팔면 균일가가 가장 많은데요. 자청님의 역행자와 손수현님의 악인론이 육천 얼마로 책정해 주더라고요. 이날 삼만 구백 원을 벌었습니다. 오랜만에 현금을 만져봅니다. 아직 삼십 분이 안 지났길래 깨알같이 버스를 타서 환승 할인을 챙겼고요. 아무튼 삼성 가지야 할 때 미국 주식도 해야 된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근데 한국 주식도 모르는데 미국 주식을 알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일 유명한 구글이랑 일론 머스크를 사려고 했는데 어우, 그건 한 개도 못 사겠더라고요. 이 영상을 편집하는 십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구글 한 개는 백칠십오만 원이고요. 구글의 주식 이름은 구글이 아니고 알파벳 클래스 A라고 해요. 삼전은 그냥 삼전인데 얘는 왜 알파벳 클래스 A인지 모르겠네요. 그의 테슬라는 한 개에 이백팔십삼만 원입니다. 아, 주식은 한 개라고 하면 안 되고 한 주라고 해야 된다고 하죠. 근데 저는 왜 한 개가 더 입에 붙을까요? 이것도 최상급 멍충이라 그럴까요? 아무튼 그래서 구글과 테슬라는 포기하고 애플을 봤어요. 애플 역시 빼빼로데이 기준으로는 이십사만 원입니다. 어, 근데 저는 구만 얼마일 때 샀어요. 이거 보니까 팔질 말걸 그랬네요. 아무튼 저는 삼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길래 옛날에 팔았고요. 한국 돈으로 오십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문제는 아무리 봐도 그 오십만 원이 제 통장에 없는 게 문제였어요. 내 현황에서 보면 애플 주식은 하나도 없는 거 보면 팔긴 판 것 같은데 그 판 돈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미치겠더라고요. 이건 쪽팔려서 어디다 물어보기도 되게 창피해서 그냥 잊었습니다. 그쵸? 이런 걸 잊으면 안 되는데 사람이 스스로한테 너무 민망하면 그냥 잊기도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올해 가기 전에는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카톡을 보냈어요. 세상에, 그랬더니 그 언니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미지를 캡처해서 보내준 거예요.
혜자로운 언니의 이미지 안내에 맞춰서 한번 도전을 해보기로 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연한 건데 왜 그때는 그 생각을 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애플 주식을 원화로 산 게 아니라 달러로 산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일단 원화로 바꾸는 작업부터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전혀 못했던 거죠. 떠듬떠듬 해보다가 이 화면이 나오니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아마 이거 보시는 많은 분들은 아니 이게 기쁠 일이야 하시겠지만 저는 이거 정말 고민됐었거든요. 사십이 넘어서 금융 지식이 없다는 게 얼마나 답답한 일인지 이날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책 팔아서 돈 벌었으니 외식하자 하고 밖에서 사 먹고 왔을 텐데요. 이날은 제가 너무 똥멍충이 같아서 사 먹을 자격도 없는 느낌. 이거 어떤 건지 아시죠? 사십 넘어서 순진하게 아무것도 몰라요 하는 건 순진한 거 아니고 나이값 못하는 거잖아요. 스스로에게 민망해서 차마 밖에서 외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애들이 남긴 밥 먹지 말라는데 어떻게 또 그럽니까? 아이가 한 숟갈 남긴 것까지 추가하겠습니다. 아, 한 숟갈 아닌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 정도는 그냥 한 숟갈이라고 칩시다. 오, 이거 환율 우대율 백 퍼센트 보이세요? 끝내주죠? 네, 드디어 환전이 완료됐습니다. 완료는 했는데 그 다음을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언니가 보내준 이미지 확인 다시 해보고요. 여기에서 보이는 이 출금 가능 금액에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오십만 원을 당당하게 써주겠습니다. 이거 편집하면서 새삼 또 느끼는데요. 저보다 더 모르는 분이 계실까요? 어디 가서 새로운 거 배웠다고 말하기도 민망한 새로운 배움이 끝나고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 이십사 년도는 금융을 공부하는 해로 목표를 세웠습니다. 지금은 똥멍충이지만 그냥 멍충이 정도까지만이라도 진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설마 그 정도도 못하지 않겠죠? 어우, 그 정도도 못하면 정말 심각한데. 올해가 이제 한 달 반밖에 안 남았잖아요. 슬슬 이십사 년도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십사 년도에 세우신 목표 다 이루게 해달라고 오늘 밤에 간절히 기도하고 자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